안녕하세요. 모두다좋아육입니다. 마음이 급해서인지 촬영 하나 더 하고 퇴근하려고 합니다. <laughs> 요 앞에 있는 아이, 저 뒤에 있는 아이가 올고무로다가 더 돋보이죠? <laughs> 걔가 오늘의 주인공은 아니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여기 이게 있으면 얘네들이 좀 잘 안 보이나 봐요. 그래서 이거 일단 옆으로 밀어두고요. 좀 잘 보이게 보이시죠? 이 아이는 제가 하엽을 안 띄었어요. 안 띄고 촬영 끝나고 하엽을 띌 거고요. 흙 상태에 많이 말랐는데 깍지는 없더라고요. 자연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농장에 갔는데 이 아이가 5개가 딱 남았는데 아무도 안 가져가나 봐요. 근데 저는 요런 아이를 찾는답니다. 요런 아이를 찾아서 예쁜 화분에다가 잘 심어주면 오래 묵은 아이로서 예쁜 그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소량이라도 요런 아이를 좋아해서 요런 아이 잘 찾으러 구석구석을 누빈답니다. <laughs> 그래서 어느 분에게 시집을 갈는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laughs> 그래서 요런 아이를 찾다 보니까 농장 가면 조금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그래서 요 아이 자연군생으로 돼 있고, 요 큐빅 프로스트는 자연군생이 잘 돼요. 자구도 잘 달고 자연군생이 잘 되는 아이고, 색깔은 이렇게 보랏빛으로다가 물이 들고 있죠. 그래서 요거 자연군생으로 5포트만 제가 입고를 시켰어요. 입고를 시켜가지고 요거 한번 보려고, 우리가 그냥 흔하게 원래 이름은 큐빅 프로스티인데 그냥 농가에서도 그러고 저희들도 그러고 큐빅 이렇게 부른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위에가 무겁다 보니까 흙은 가볍고 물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자꾸 넘어집니다. <laughs> 넘어지고. 그래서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잎장이 좀 떨어지는 일이 있어서 물을 줄 수가 없어요. 물 안 먹이고 그냥 이 상태로 둘 거라서 이런 아이들은 필히 뽑아서 가야 됩니다. 목대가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라색으로다가 물도 잘 들어있고, 자구도 자연군생으로 자구도 이렇게 똑바로 골고루 잘 들어있어서 제가 이 아이를 몇 개지만은 데리고 왔고요. 몇 개니까 그냥 얼굴은 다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아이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자연군생 이런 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형은 다 괜찮은 것 같아서 5개 제가 안 빼놓고 가지고 왔어요. 뺑 둘러서 자구가 밑에 있던 자구가 요만치. 그래서 흙도 한번 보면은 흙도 제가 다 점검을 했는데 이상은 없었어요. 단지 이제 흙이 많이 유실이 되고 위가 무겁다 보니까 이렇게 놓으면 자꾸 기운답니다. 이렇게 놓으면 중심을 못 잡고 이렇게 기울어서 제가 조금 치워놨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마지막에 볼까요? 이렇게 삥 둘러서 자구가 있어요. 여기 하나는 없어서 좀 아쉽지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 그 목대를 내고 있어서 조금 롱분에다가 심어주면 예쁠 듯 합니다. 굳어져서 잎장도 짤뚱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예전에 제가 판매하고 요 아이를 제가 욕심을 좀 냈었어요. 욕심을 좀 내가지고 요 아이를 좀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줄까 생각을 했었는데 자구가 굉장히 많죠? 자구가 굉장히 많고 요 아이는 더 오래된 아이예요. 오래된 아이라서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주고 있는데 요 아이 식재해 준다고 제가 판매 안 하고 그냥 놔뒀던 애인데 그냥 한번 보여드린다고 요런 수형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저기서 바라보고 있는 아이, 요 아이 잎장도 같아요. 잎장도 같고 색감도 같고 그런데 요 아이는 큐빅 금이라고 불러요. 요 아이가 올금이 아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들었으면 더 예쁜데 그래도 제가 농장에 이거 하나 있길래 업어왔습니다. 전에 업어다 놓고 이것도 분갈이 해줘야지 했는데 이쁜 집 찾아줄게 했는데 아직 못하고 있어요. <laughs> 하엽도 많고 요 아이도 물론 자연군생으로다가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그냥 큐빅금이라고 저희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요 아이는 그냥 오리지널 큐빅입니다. 요 아이. 그래서 두 개를 분갈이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데려온 아이인데 분갈이를 아직도 못하고 있어서 <laughs> 언제나 분갈이를 해줄지 <laughs> 지금 조금 날만 서늘해지면 하려고 생각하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시간이 8시인데 아직까지도 33도더라고요. 그래서 낮에 못하는 일 조금만 더 보충하고 가자 하는 마음에 그래서 일요일 판매 영상에 나갈 아이들인데 잠시 소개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 아이들도 있고 좀 전에 다 보셨죠? 아이들 수형은 다 괜찮고 물도 예쁘게 들었고, 근데 이제 수량이 적어서 아마 안 데려가신 것 같아요. 다른 농가에서 수량이 적어서 안 데려갔는데 저는 요런 아이들을 찾느라고 농장을 샅샅이 뒤진답니다. <laughs> 그래서 요런 아이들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예쁜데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어요. 오늘도 이렇게 퇴근 전에 짧은 영상 하나 소개해 드리고 이제 퇴근합니다. <laughs> 그래서 큐빅, 요거는 큐빅금이에요. 큐빅금 올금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있길래 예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늦은 시간까지 제가 영상 올리는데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최선을 다하는 모두다좋아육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